이수일과 심순애인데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계시지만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신파극이 될 것 같고요. 네, 이수일의 한옥례, 심순애의 김진례, 김중배, 허 진, 순애모의 엄초아, 해설의 박태서 선생님께서 공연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찍이 부모님을 여의고 고아가 된 사내아이가 있었으니 그 이름은 수일, 이수일이었으니 그는 목포에 있는 아버지의 친구 집에서 그의 딸 심순애와 함께 자라게 되었고 끝내 둘은 사랑에 쏙 빠지게 되었으니 아, 이 일을 어찌하란 말인가.
아, 눈을 감아도 떠오르는 그대의 얼굴이여. 나는 순의 얼굴을 동그란 저 하늘 위에 놓고 당신을 그리워합니다. 새벽 별만큼이나 반짝이는 두 눈과 사선으로 내려온 날렵한 코, 그리고 저 하늘의 하얀 달을 닮은 당신의 미소는 겨우 내내 얼어붙었던 내 심장을 녹이는 마술의 불길이요. 오, 나의 사랑 순애야.
오, 오라버니!
어?
당신 심장에 내가 있고 내 심장에 당신이 있으니 우린 영원한 천생연분이 아니겠어요? 이 세상 가장 멋지고 잘생긴 나의 사랑하는 오라버니.
어화둥둥 내 사랑 순애야. 어디 갔다가 이제 오느냐. 내 너에게 무엇이든 해주고 싶지만 나는 아직 돈이 없으니 저 하늘의 별이라도 따다가 너의 목에 걸어주고 싶은 이 오라버니 마음을 너는 알고 있을까나?
아니요, 알다마다요, 오라버니.
어? 어?
아서요, 오라버니. 그러다 무릎이라도 깨지면 어떡하려고요?
아, 자자, 이 오라버니가 아직은 돈이 없어서 다이아몬드 반지는 끼워주지 못하지만 이렇게 예쁜 꽃반지를 만들었다. 이리 좀 와보거라. 이리 좀 와보거라. 여기 오신 모든 손님들 앞에서 우리 사랑 영원하기를 약속하자꾸나.
아, 어여뻐라. 다이아몬드 반지보다 더 빛나고 예뻐요. 반짝반짝 꽃반지 아름답게 빛나네.
순애, 내 지금은 한양에서 공부하는 가난한 고학생이지만 조금만 기다려주시오. 그대 손에 물 한 방울도 묻히지 않게 하면 물론이요, 영원토록 꽃길만을 사뿐사뿐 걷게 해주리다.
정말요? 신난다. 오빠 최고!
그렇게 둘이는 꽃반지를 끼워주며 미래를 약속하게 되었는데, 아, 이수일과 심순애 그 둘의 운명은 앞으로 어찌 될 것인가? 관객 여러분, 이제부터 눈물의 콧물 쏙 빼실 각오하시죠. 자, 2막으로 넘어갑니다.
야야야야, 순애야, 이리 좀 앉아봐라.
어머니 왜요?
네 아버지는 저렇게 병석에 누워있고 집에 끼니거리는 없어 쌀뚝이 노상 비어있는데 어쩌겠니? 네가 우리 집안을 좀 살려야 하지 않겠냐? 자자, 그러니 두 눈 질끈 감고 하늘 아래 갑부인 김중배에게 시집을 가는 게 어떻겠냐? 어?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싫어요. 나는 수일 오라버니를 사랑한단 말이에요.
싫긴 왜 싫어 이년아? 사랑이 밥 먹여주는 줄 알아? 네가 세상을 몰라서 그렇지. 배고파 봐라. 사랑이고 뭐고 생각이는 나는 줄 알아? 우리가 곧 굶어 죽게 생겼다고. 그 자식 수일이는 어디 걔가 공부만 할 줄 알지. 돈이 있냐 직업이 있냐 무슨 얼어 죽을 사랑 타령이야.
아무튼 어머니, 나는 수일 오빠랑 백년가약을 약속했으니 그런 줄 아세요.
아이고, 우리 장모님 안녕하세요.
가서 잘 있어.
그런데 순애 씨, 뭔 사랑 타령을 헛발질을 그렇게 하시오. 이 중배가 기다립니다. 순애 씨가 만일 나에게 온다면 저 대동강물이 다 마르도록 사랑하겠소. 어디 그뿐이겠소? 내 주먹만한 다이아몬드를 순애 씨 아름다운 목에 걸어드리겠소. 하하하.
중배씨,
왜 그러시오?
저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과 결혼을 하기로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안 될 말씀.
그러니 나와 결혼하겠다는 말은 말아주세요.
나는 우리 장모님만 믿고 물러갑니다.
야야야가 아니 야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깟 수일이는 어렸을 때부터 함께 자란 네 오라버니란 말이야. 무슨 결혼이고 사랑 타령이야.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버지가 곧 죽게 생겼다고. 그깟 수일이는 어릴 적부터 네 알아 오라버니란 말이야. 응? 약은커녕 이제 곧 빚쟁이들이 몰려올 판이니 내가 이러고 사느니 차라리 쥐약이라도 먹고 죽어버려야겠다. 죽어버려야겠어.
알겠어요, 어머니. 제가 천하제일 부자인 김중배에게 시집을 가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 이제 그만 일어나세요, 어머니.
그래, 잘 생각했다. 잘 생각했다. 진작에 그런 생각하지. 이 자식아.
그리하여 순애는 사랑을 버리고 돈을 선택함에 이르게 되었으니 그 소식을 들은 수일이 어찌 그가 천하의 망나니 김중배에게 순애를 보낼 수 있단 말인가.
아, 내 심장에 붉게 물든 꽃이여. 내가 순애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당신은 알고 있지 않소. 그런데 어찌 나를 버리고 떠날 수가 있단 말이오. 아니래요, 절대로 아니래요.
오라버니, 돈에 팔려가는 나를 욕하시고 이제 그만 잊어주세요.
순애, 나와 함께 평생을 같이 하겠다고 약속을 하지 않았더란 말이냐. 그깟 돈 몇 푼에 우리 애정전선에 문제가 생기다니. 떠나지 말아요, 순애. 당신이 없으면 나는 숨을 쉬고 살아갈 수가 없어. 김중배 어디 갔어?
왜 그러시오?
내 이름 수일이.
당신 세상 모든 걸 돈으로 사더니만 이제는 사랑마저도 돈으로 사려 하다니.
왜?
하늘이 저렇게 시퍼렇게 내려다보고 있는데 부끄럽지도 않소이까?
허허허, 참 이 친구 정신 못 차리고 있구만.
내 이름 수일이. 배은망덕한 놈 같으니라고. 응? 어릴 적에 응? 오갈 데 없는 너를 데려다 키워준 은혜는 어찌하고 우리 집 홍사를 망치려 든단 말이냐. 어서 한 달이면 싹 물러나지 않겠느냐? 왕송은 왕창 뿌리기 전에 썩 꺼져! 썩 꺼지란 말이야! 썩 꺼져!
어머니, 너무하십니다.
이거 봐봐, 수일이 자네가 아직 나이가 어려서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모양인데 이 세상은 자본주의 사회로 흘러간다는 걸 모르는가? 돈이 있어야 사랑도 하고 유학도 가는 것이지. 그래서 이 돈 많은 중배가 자네 주려고 은행에서 방금 돈을 한 얼마야? 10억 이 정도 내가 뽑아가지고 왔네. 이 돈 가지고 가서 미국이나 영국으로 유학을 떠나서 박사, 석사 이런 거 하면서 아주 오래오래 지내시다 오시게. 여기 내 돈 주머니.
이깟 돈 몇 푼에 우리 예정전선에 문제가 생겼더란 말이냐. 저 더러운 김중배 다이아몬드가 그렇게 탐이 났더란 말이냐. 휘영청 밝은 달빛 아래에서 맹세했던 우리의 사랑이 이렇게도 이렇게도 매정했던 것이란 말이냐. 아, 더러운 돈 슬프도다.
오라버니 미안해요. 나를 절대로 절대로 용서하지 마세요. 미안해요.
아, 슬프도다. 이 일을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사랑에 울고 돈에 울어야 하는 순애. 고달픈 그녀의 심정을 어느 누가 알 수 있으랴. 이렇게 하여 순애는 재력가인 김중배의 안방 마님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laughs> 이 중배가 이제 몸이 약해졌나. 아, 술이 새벽에까지 마셨는데 아직 깨지지 않는다. 그런데 이 천하의 중배가 집에 왔는데 아무도 코빼기를 내밀지를 않고 있네 그려. 그렇겠지. 내가 간밤에 집을 비웠더니만은 밤새 돌아쳤겠지. 그놈 이술인가 무엇인가 하는 놈하고 말이야. 어? 어쩌는 게냐?
여보, 무슨 말씀을 그리 하세요. 저는 밤새 들어오시지 않는 당신을 기다리느라 밤새 뜬 눈으로 지새웠는데요.
아하하하. 새빨간 거짓말. 그렇다면 너는 밤마다 잠을 자면서 내 발베개를 하고 수일씨 수일씨 잠꼬대를 하니 이런 마누라 데리고 살 수 있습니까? 오늘부로 끝장을 내는 것이다. 그러니 내가 사준 그 주먹만한 다이아몬드 내놓고 이 집에서 싹 물러가란 말이다. 아이, 더러워서 나도 못 살겠다.
수일 오라버니, 참을 수가 없어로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 하는 이 내 신세를 어쩌란 말이요. 나는 오늘도 눈물로 세월을 보내오니 부디 오라버니께서는 어디서든 잘 지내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아, 살을 찢기는 고달픈 여자의 일생을. 아, 그립다. 미풍에 흔들리는 밀처럼, 아, 첫눈처럼 그대가 그립다. 아, 저 사람은 수일 오라버니? 오라버니! 오라버니!
나 말이요. 댁은 누이신데 나를 아는 척하오.
저예요, 오라버니.
다이아몬드에 눈이 멀더니 이제는 눈까지 어떻게 잘못된 것 같소이다. 나는 당신을 알지 못하오.
그래요. 차라리 나를 모른 척 외면하는 게 나아요. 나는 아주 나쁜 여자니까요. <laughs>
돈 많은 김중배와 결혼을 하면 행복할 수 있을 거라 믿었던 순애. 그러나 김중배의 바람기와 의처증은 날로 날로 심해지기만 하고 우연히 마주친 수일 오라버니마저 순애를 모른다 하였으니 이제 순애는 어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단 말인가. 가난에 울며 시집을 와야 했고 다이아몬드 하나에 사랑을 팔 수밖에 없었던 기구한 운명이 여기 있었으니, 아, 여자의 슬픈 일생이여. 삼각관계 속에서 비련의 주인공이 된 순애의 운명은 이제 어찌 될 것이란 말인가.
수일 오라버니, 평생 가슴에 품고 그리움으로 살았는데 나를 모른다니요, 오라버니. 그래요. 이제 내 몸 하나 지탱할 힘조차 없어졌어요. 차라리 저 하늘의 노을빛과 함께 물들어 사라지는 게 낫겠어요. 차라리 이 치약을 먹고 죽어버리는 게 낫겠어요. <laughs>
이게 무슨 짓이요? 이게 무슨 짓이 아니래요. 절대로 아니래요. 순애, 나는 지금도 당신을 잊지 못하고 당신이 살고 있는 주위를 맴돌고 있었소. 돈, 돈, 돈. 그러고 돈 때문에 나는 이를 악물고 돈을 벌었소. 그러나 돈을 벌고 보니 이게 다 무슨 소용이 있으리요. 그대가 그놈 김중배와 잘 살고 있는 줄만 알고 당신을 외면하였는데 왜 이렇게 살고 있었단 말이오? 그런데 왜 이렇게 야지었소? 도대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이오?
오라버니, 그렇게 그리웠던 오라버니를 여기서 만나다녀요, 오라버니. 저도 그동안 손톱으로 흙바닥을 긁는 심정으로 하루하루 오라버니께 용서를 비는 심정으로 하루하루 버티며 살아왔어요.
그래요. 나도 그대가 왜 밉질 않았겠소. 원망도 해보고 땅을 치며 울어도 보고 이를 악물고 많은 돈을 벌었지만 내겐 다 소용없는 짓이었소. 순애, 당신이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모르고.
오라버니, 저도 오라버니가 너무도 그리웠어요.
당신이 떠난 후 바다는 한숨으로 출렁거렸다고. 거친 파도가 깨진 유리알처럼 밀려와 나의 심장을 찢고 그 아름다웠던 시절을 몽땅 쓸어가 버렸다 해도 견고한 눈물로 단단해져야 했던 비극적인 밤, 밤마다 나의 심장은 거친 말을 탄 듯 뛰었소. 고통의 통염의 일목구멍에 바다가 가득 차올라 숨이 막히었소.
솜솜이 사모하여 꽃이 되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시던가요? 그리움에 절여진 바다를 보지 못하셨던가요?
그래요, 순애. 이제는 다시는 당신을 놓치지 않으리다.
사랑은 마른 떡 하나를 나누어 먹으며 살아도 마음이 행복해져야 되지 않겠소? 하늘이시여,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던 돈이 무엇이란 말입니까? 다시는 돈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소서. 이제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돈의 벽을 허물고 어두운 골목에서 새 하늘을 만나게 하소서.
오라버니!
순애야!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오라버니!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아, 좋아라.
이리하여 돈으로 사랑을 갈라놓았던 이수일과 심순애의 사랑은 부활의 꽃처럼 다시 피어나기 시작하였으니 드디어 암흑 같았던 마음의 벽이 무너지고 새 빛이 들어오고야 말았답니다. 지금까지 이수일과 심순애의 시극을 보신 관객 여러분, 과연 사랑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이 일이 여러분 앞에 나타난다면 여러분은 돈을 택하시겠습니까? 사랑을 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께 물음표 하나 던지면서 이상 이수일과 심순애의 극을 마치며 시극에 출연하신 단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님과
가장 먼저 수일 역을 맡은
한옥례입니다.
순애 역을 맡은
김진례입니다.
김중배 역을 맡은
허진입니다.
어머니 역을 맡은
엄초아입니다.
해설의 박태서입니다.
이수일과 심순애 저희 신파극을 봤는데요. 세상에서는 어떤 물질보다는 정신적인 사랑이 더 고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준 신파극이었습니다. 네, 수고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